이제 물을 부어볼 거예요. 야, 근데 엄마가 부어줘. 오, 안 되는데? 음, 더 해봐. 오! 됐어요. 조금만 기다려볼게요. 물, 엠앤엠 색깔이 점점 섞이고 있어요.
응.
아, 색깔이 왜 주황 색깔이 나오지?
합쳐져서 그래.
아니, 초콜릿이야.
요 가운데가 하트 모양이 됐어. <laughs> 자세히 보면.
지금 가운데가 무슨 하, 무지개 사탕 가지에 만들어지고 있어요.
진짜 신기하다.
이것 좀 보세요.
그러면 안 되지.
음,
엄마 위에서 찍고 있거든.
음, 검은 색깔이 돼.
물이 섞였다.
색깔이 점점 섞였어요.
가만히 놔둬, 그거.
아니요.
<laughs>